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번 강좌는 시인의 마음 8번째로 이미지 메이킹을 하자라는 테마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 어느 일요일 저녁 우연히 MBC TV에서 나훈아 쇼를 봤습니다. 그때 그 나훈아의 모습이라든지 그 나훈아가 부르는 노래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 느낌을 제가 이 책에 기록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쇼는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열린 것을 녹화 중계한 것이었는데요. 나훈아가 펼쳐 보이는 무대는 일본 전통 무를 비롯해 미국 5인조 밴드의 연주로 듣는 찔레꽃, 훌라 댄스팀과 함께하는 해변의 여인, 통일의 염원을 담은 통일 캐지나 칭칭나네 등을 선보이면서 한국적이면서도 세계적인 그런 무대를 펼쳐 보여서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2003년도이니까 그 당시 나훈아는 50대 후반이었는데 여전히 남성적인 매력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 모인 사람들은 대부분 중년 여성들이었는데 개중에는 물론 중년 남성들도 있었습니다만은 화면으로 볼 때도 중년 여성들의 표정은 무슨 황홀경에 빠진 듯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나훈아는 젊은 시절보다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세련되어져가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얼마 전에 또 70대 중반의 나훈아가 그 코로나 기간이었지만 비대면으로 이렇게 공연을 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가왕을 넘어 가황이라는 그런 칭호를 들을 만큼 정말 자기 관리를 가수로서 너무 잘하는 모습에 정말 나훈아는 거의 예술가의 반열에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날 그러니까 2003년도에 공연한 그 나훈아가 작사 작곡한 노래 몇 곡을 그러니까 신곡을 선보였는데 그 중에 특히 공이라는 노래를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노래를 잘하면은 이걸 한번 불러보면 좋겠는데 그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 나훈아 살다 보면 알게 돼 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웃음이 나지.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잠시 머물다 갈 세상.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이미 늦어도 그런대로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잠시 스쳐가는 청춘 훌쩍 가버리는 세월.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비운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 저 세대는 젊은 시절 남진과 나훈아의 노래를 듣고 대중적 정서를 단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나훈아보다는 저는 남진을 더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특히 남진은 오빠 부대의 원조이기도 했습니다. 여성들에게도 당시 나훈아보다 남진이 더 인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꼭 그렇지는 않지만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은 역전이 됐습니다. 나훈아가 아니고 누가 올림픽 공원을 중년의 간격으로 가득 채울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남진은 남진대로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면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특히 나훈아는 타고난 재능에 만족하지 않고 그것을 갈고 닦고 그리고 가수로서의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했기 때문에 오늘의 나훈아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오래돼서 2003년도니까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무튼 그 당시 나훈아 외모도 자신의 개성을 아주 잘 돋보이게 치장을 하고 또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훈아는 자기를 잘 디자인할 줄 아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회색인지 흰색인지 모호한 머리와 하얀 또 턱수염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나이 들어가는 나훈아 자신의 모습을 굳이 감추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나훈아는 구차하게 젊게 보이기 위해서 검은 색으로 염색을 하지도 않았고요. 그러니까 나훈아의 나이가 되면 흰 머리칼이 날 수밖에 없고, 그런데 그는 그 흰 머리칼을 오히려 더 드러냄으로써 은빛 경륜을 드러냈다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시인도 이미지 메이킹을 해야 합니다. 작품 관리에서부터 자기 자신의 캐릭터 관리까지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시인이 대중가수만큼 자기 자신을 관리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예술가로서 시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현대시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보들레르의 경우 젊은 시절 같이 문학 활동을 했던 친구들과 작품집을 내려고 했는데 친구들과의 그런 어떤 우정을 생각하면은 작품집을 같이 내야 하지만 끝내 자기 시는 넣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때가 1843년경이었으니까 1821년생인 보들레르는 그러니까 이미 20대 초반부터 엄격하게 작품 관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20대 초반이면 작품이 활자되는 그런 매력에 유혹이 되어서 무분별하게 작품 발표를 하기 쉬운데 보들레르의 남다른 면모를 이런 일화를 통해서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보들레르가 만 21세가 즉 성년이 되어서 죽은 부친의 유산을 상속받고 문학 청년들과 같이 사귀고 또 한편으로는 그의 생애에 결정적 영향을 준 것으로 알려진 검은 비너스로 일컬어지는 잔느 디발과의 관계를 가지고 또 낭비와 방탕 생활을 했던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보들레르가 자기 자신의 작품 관리에 엄격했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아주 매우 큽니다. 창작 연대와 발표 연대가 10년 이상의 간격이 있는 보들레르의 시편들이 흔하다는 것이죠. 일례로 1846년의 미술평 표지에 레스보스의 연인들이라는 근간 시집이 예고되어 있었는데 10년이 경과한 1857년에 그의 첫 시집 악의 꽃이 출간된 것인데, 그러니까 10년 전에 이미 시집 악의 꽃의 전신인 시집 원고가 준비되었던 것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렇다면 10년간 시집 원고를 고치고 또 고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들레르가 작품 한 편을 혹은 시집을 세상에 발표하는데 얼마나 엄격했는지를 확인해 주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모두 다 시인이 보들레르처럼 10년간 작품을 고치고 고쳐야 된다는 그런 것은 아니고요. 어쨌든 그만큼 보들레르가 자기 작품 관리에 엄격했다는 그런 것을 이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보들레르가 오늘날 현대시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테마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